저는 지금 이제 케냐로 가기 위해 인천공항에 왔습니다. 어, 얼마 전에 케냐에서 선교 중인 선생님한테서 연락이 왔어요. 제 고등학교 때 수학 선생님이셨는데 혹시 올 수 있냐고 물어봐 주시더라고요. 어, 코로나 시국인지라 해외 나간다는 건 생각지도 못하고 있었는데, 어, 그래도 전부터 연락하고 있었고 꼭 케냐로 한번 가겠다고 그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었기 때문에 음, 한번 더 진지하게 고민하고 기도해 봐야겠다 라는 마음을 가지고 준비하는 와중에 이 길이 열려서 지금 이제 가게 되었습니다. 정말 분주하게 준비했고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좀 많은 어려움들도 있었지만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거 보니 또 많은 분들이 기도해주고 있는데, 어, 참 이, 음, 좀 준비되는 과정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모든 걸 인도하고 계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. 근데 지금 이제 또 케냐행 티켓을 이제 발행하는 데 있어서 그 전에 케냐에서 큐알코드가 이제 건강에 문제 없다는 큐알코드가 와야지 진행할 수 있는데 그게 아직 안 오고 있어서 다시 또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. 참, 어, 비행기를 타기 전까지 긴장의 끈을 놓지 않게끔 계속 기도하게 하시더라고요. 근데 정말, 정말 이렇게 기도할 수 있음이 참 감사하고, 아, 정말 기도로 일하시는 하나님을 계속해서 경험하게 하시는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. 그래서 정말, 어, 아직은 가기 전이지만 잘 또 무사히 탑승할 수 있을 거라 믿고 가서도 정말 끊임없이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해야겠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. 어떻게 보면 이 주라는 짧은 시간이지만, 어, 정말 제가 그곳에서, 어, 선교사님들을 위로할 수 있다면 정말 감사하겠고, 또 이제 학교, 현재 학교와 또 부족민들을 이제 섬기러 가는데, 또 복음을 전하러 가는데, 그 과정 속에서 제가 영혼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더욱더 깊이 느끼고, 어, 한국에 돌아와서 정말 그 사랑을 그대로 또 전하고, 어, 귀하게 쓰임받기를 기대하며 출발하려고 합니다. 하나님이 하실 일들이 정말 기대가 됩니다. 네.